안녕하세요. 살며사랑하며배우며의 강수지입니다. 오늘은 또다시 저희 주방이네요. 여러분에게 초간단 아침 식사 대용 <laughs> 알려드리려고요. 알려드린다라기보다 공유한다고 해야겠네요. 요즘도 아마 아이를 키우시는 집이라면 아이가 아침을 잘 안 먹고 학교에 가면 마음 아프시죠. 그렇다고 매일매일 어떻게 뭐 국과 반찬, 근데 이게 거의 매일 똑같아지잖아요. 어, 저녁 식사 챙기는 것도 무슨 반찬 할까 굉장히 힘드실 텐데, 저처럼 그냥 아침에 간단하게 한 삼 분이면 끝나는 그런 아침 식사 어떠세요? 영양에도 좋고 몸에도 좋은 오트밀 아침 식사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준비물은 오트밀. 네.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우리나라 코스코에서 산 오트밀이에요. 근데 제가 여기다 통에다가 넣었을 뿐입니다. 다른 데는 어디서 파는지 잘 모르겠지만, 그래서 거의 비닐에 들어있어서 제가 이 통에다가 넣은 거예요. 오트밀 하면 좋은 점이 많이 나와 있더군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. 대표 영양소, 베타클루칸, 식이섬유, 칼륨. 칼륨은 이렇게 바나나에도 많이 들어있어서 뭐 혈압에도 도움을 주고, 식이섬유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때문에 또 많이 드, 드시더라고요. 약간 포만감이 있다 해서 또 식이섬유가 있으면 뭐 여러 가지에서 좋겠죠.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. 이것 때문에 미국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드시는 겁니다. 그리고 대장암 예방, 고혈압, 동맥경화, 심장병 등 예방. 이 혈압을 낮춰주는 거죠, 칼륨이. 네, 그리고 염증 촉진 성분인 프로스타글란딘을 억제해 피부병의 소염 효과. 뭐 이 정도만 제가 일단 제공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한 거네요. <laughs> 이런 밥스푼 있죠? 하나, 둘, 셋. 이 정도면 이 인분입니다. 자, 이렇게 이 인분이 같고요. 여기다 이제 물을 넣어야 되는데 기다려보세요. 물 잠길 정도. 아, 잠기는 것보다 조금 더 넣으셔야 돼요. 얘네도 이제 불으니까. 자, 이 정도 넣겠습니다. 그리고 얘를 일단 센 불로, 센 불로 켜놓으세요. 그래서 끓을 때부터는 우리가 흰쌀 죽을 끓이듯이 저어주시면 됩니다. 안 그러면 눌러붙으니까요. 좋아하시는 과일류를 썰어서 같이 넣어서 섞어 드셔도 굉장히 좋아요. 저희는 주로 아침에 사과에다가 섞어 먹거든요. 네, 좀 작게. 아무래도 오트밀 넣어서 드실 거니까.
네, 블루베리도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견과류, 호두를 준비해놨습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 다양하게 넣으시면 더 낫죠. 매일매일 똑같은 걸 드시게 되니까. 지눈이콩, 그리고 검은깨, 하루는 사과를 넣고 먹고, 하루는 호두를 넣고 먹고, 하루는 블루베리, 하루는 이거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비비, 저희 비비 하나는 메이플 시럽을 한 스푼 넣어서 먹기도 합니다. 흰 쌀죽을 쓰듯이 저어줘야지 눌러붙지 않는다는 사실. 네. 지금 아마 이거 올려놓은 지 일 분도 안 됐는데요. 네, 팔팔 끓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오트밀 죽인 거죠. 오트밀 죽. 굉장히 먹기에도 편안하고 뭐 다양하게 토핑해가지고 어, 섞어서 드시면 되니까 좀 괜찮지 않나요? 네. 자, 이렇게 많이 끓었다 생각하면 이제 불을 약불로 합니다. 저희 집에 일에서 구까지 있거든요. 구에서 시작을 해서 한 오로 놔두면서 저었다가 이제 이로, 이로 놔둡니다. 그럼 이제 좀 퍼지면서 이제 익는 거죠. 좀 꺼놓고 좀 뜸을 들이겠습니다. 뭐 거의 이 분, 이 분 좀 넘은 것 같은데요. 네, 삼 분이면 끝나는 오트밀 아침 식사. 네, 제가 네 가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뜸도 다 들었고요. 이제 오트밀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어떤 것을 넣으시느냐에 따라 오트밀을 좀 더 묽게 끓일지 아니면 좀 더 걸쭉하게 끓일지 이런 게 이제 결정이 되거든요. 만약에 이런 깨, 콩 볶은 가루를 넣으실 거면 조금 더 묽게 끓여줘야 돼요. 얘네가 들어감으로 인해 굉장히 걸쭉해져요. 그리고 어, 뭐 이런 사과나 과일이나 견과류를 넣고 싶으시다면 어, 지금 오늘 끓인 것보다 조금 더 빡빡하게 끓이셔야 돼요. 물을 덜 넣어서. 근데 오늘은 다 맞추기 위해서, 자, 제가 여기다가 이제 오트밀 끓인 걸 넣겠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지눈이콩과 검은깨 볶은 가루 뭐 이 정도를 막 여기다 넣는다. 이렇게 해서 섞는 거죠. 음, 아주 고소한 냄새가 많이 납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호두를 제가 좀 갈아서도 해봤는데 얘네가 막 가니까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아주 맛있는, 네, 호두 쌀깨 <laughs> 오트밀이 되는 거죠. 맛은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블루베리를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이제 블루베리를 넣고 섞을 수도 있는 거죠. 뜨거운데 조금 식어요. 금방 식혔다가 하셔도 되고. 이렇게. 그럼 블루베리 오트밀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사과를 넣어볼까요? 사과를 넣어서 오, 좋아하는 과일을 넣으시면 돼요. 근데 뭐 토마토 이런 건 좀 안 해봤네요. 딸, 산딸기 이런 것도 해봤어요. 음. 저는 오트밀 색깔도 되게 좋아하고요. 천이나 뭐 커튼 이런 거, 쿠션. 굉장히 자연스러운 색감이잖아요. 오트밀의 향이 우리나라 게 더 강한 것 같아요. 음. 자, 이번에는 메이플 시럽을 넣겠습니다. 아, 원래 바-, 메이플 시럽! 네, 꿀처럼 넣으니까 굉장히 또 달콤하죠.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죠. 아이들이나. 음! 그래서 지금 네 가지의 종류가 나왔는데 이게 열 가지도 될 수 있는 거겠죠, 사실. 그렇게 해서 음, 바쁜 오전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마시고 뭐 아이들, 또 직장인들, 또 뭐 대학생, 음, 또 뭐 할머니, 할아버지, 우리 부모님들 모두 영양 간식으로도 좋고, 예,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, 예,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강수지의 살며사랑하며배우며 오늘 편은 아, 간단한 아침 식사 오트밀 아, 편으로 함께 하셨는데요. 음, 좀 더 다양하게 또 제가 좋아하는 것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함께 해주신 살며사랑하며배우며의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아, 만든 사과 오트밀, 네, 먹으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